안녕하세요. 초미아트입니다. 가을이면 흔히 볼 수 있는 낙엽으로 나뭇잎을 그리는 대신 여러 물감색을 칠하여 찍음으로 가을나무를 표현해볼까 합니다. 쉽고 재밌는 작업일 수 있으나 여기저기 묻을 수 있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 있게 작업해 보겠습니다. 준비한 물감은 단풍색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여러 색을 선택해서 준비해 둡니다. 먼저 검정과 밝은 보라색을 적절히 혼합하여 가지부터 그려줍니다. 손에 물감이 묻지 않게 장갑을 착용하고 색을 입혀보겠습니다. 색은 단풍잎이라 자유롭게 칠해도 좋으며 낙엽 뒷부분에 색을 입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자유롭게 찍어보겠습니다.
충분히 말렸습니다. 진노랑과 주황, 빨강색으로 잘 익은 감을 그려 넣었습니다. 부족한 가지선을 연결하면서 정리합니다.
오늘 작품은 천아트 회원님 중 서경선님께서 주신 아이디어입니다. 감사합니다.